다음 수직선으로 설명할 수 있는 덧셈식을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수직선을 살펴봤더니 원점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이만큼 간 후에 그리고 또 왼쪽으로 3만큼 갔죠. 자, 그럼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? 저 왼쪽으로 이만큼 간 후에 그리고 또 다시 왼쪽으로 3만큼 가야 되니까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, 여기 1, 2, 3, 4, 5번 보기 중에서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은 3번입니다. 다음 수직선으로 설명할 수 있는 덧셈식은, 자, 항상 시작은 원점 0부터 시작합니다. 그래서 0에서부터 왼쪽으로 이만큼 갔다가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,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5만큼 간 수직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수직선을 식으로 나타내면 왼쪽으로 이만큼 가고 그리고 난 후에 다시 오른쪽으로 5만큼 가야 되겠죠. 자, 이 식 어디 있습니까? 정답은 4번 마이너스 2 더하기 플러스 5가 되겠습니다.